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패치로 무기공격력 저항률 능력치의 최대 적용 범위가 확장돼서 어, 수치에 따라 더 많은 피해를 감수할 수 있게 변경됐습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무기공격력 저항률이 기존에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실험 결과도 그런 식으로 많이 됐었고, 세팅하는데 굉장히 난감한 부분들, 특히 방어력 옵션에서는 좀 손에 꼽을 만한 옵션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스킬 피해 저항률 외에는 다른 것들을 챙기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요번에 무기 공격력 저항률의 능력치 최대 적용 범위가 상향되면서 요게 괜찮은 옵션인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제 황산갈매기가 바로 실험했습니다. 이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란 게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일단 오늘 실험에 앞서가지고 제가 사냥하는 거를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제 사냥터에서 맞은 데미지랑 오늘 사냥터에서 맞은 데미지랑 한번 비교해봤어요. 저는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삼십 점 오 퍼센트였고 사냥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적용됐다고 했기 때문에 어제 오늘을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어제 가장 높은 값을 한번 비교해본 거고 칠십칠, 오십칠. 그래서 아마도 이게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적용되게 됐다면은 십 퍼센트가 늘었을 것인데 데미지가 한 퍼센트 정도, 이십 정도 늘어났으니까 무기 공격력 저항률 일 퍼센트당 피저 이 정도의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가설을 세우고 어, 실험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제가 실험하기 전에 커뮤니티에 올라온 내용 보면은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로 세팅했을 때 자기가 이렇게 실험했을 때 적용되더라라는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적용 범위는 상당히 늘어난 것 같다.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 이상까지 적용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준태님이 실험하신 내용이고, 내 거랑 비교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무기 공격 저항률 일 퍼센트당 이의 데미지 절감 효과라고 생각했는데 준태님이 실험하신 내용 보면은 일 퍼센트당 일 점 오 퍼센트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상한선이 있을 수도 있겠다. 있다면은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 가는 실험을 했기 때문에 요 중간값 정도에서 아마 뭐 걸리는 상한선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요 상한선은 제가 오늘 실험 결과를 내진 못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어, 마부하고 뭐 탈 것 바꿔가면서 최대치로 세팅해 본 결과 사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땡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이상의 값에서 이 상한선이 어디인가라는 찾, 어디인가라는 걸 찾는 실험은 오늘 불가능했고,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또 많이 궁금해 하신다면은 또 다른 계정을 빌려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란 일 퍼센트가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효율이 나는가라는 거를 실험할 수 있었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란 거는, 어, 상대방의 무기 공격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내 무기 공격력 추-, 우추 공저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냥터 몹들의 무기 공격력 증폭값이 아마도 이십 퍼센트로 설정돼 있어가지고 요게 뭐 기존의 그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라는 게 이십 이상이 적용되지 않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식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인데 요번 패치로 아마도 음수값이 적용되게 했거나 아니면 수치 사냥터 몹들의 이 무기 공격력 증폭값을 상향시키면서 어, 그 허들을 높여, 높여놓은 거죠. 한계선을 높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 최대 데미지를 본다면은 최대 데미지가 아마도 치명타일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상대방의 치명타율도, 치명타 피해율도 고려해야 되고 뭐 생각이 복잡하기 때문에 요거는 치명타는 좀 배제하고 실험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두 가지 주의점을 가지고 실험을, 해, 실험을 했고, 실험 방법은 제가 천년유적 여기서 사냥을 해요. 모든 버프를 끈 상태로 정예한테 맞는 어, 실험을 했습니다. 대조군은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어둠 기사단 흑골마, 요게 보시면 무기 공격력 저항률 오 퍼센트 올려줍니다. 오 퍼센트 올려주고 피해 저항은 십오고 요거 끼고 맞아봤고, 이 반역자 전투 사슴 얘는 없어요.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 없습니다. 피해 저항이 십육이기 때문에 피해 저항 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거까지 반영해가지고 한번 실험을 진행해봤습니다. 그래서 맞아본 결과 데미지 값을 내본 결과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피해 저항 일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정해가지고 보정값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음, 데미지 범위. 데미지가 지, 지난번에 예전에 실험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피격 판정이 네 가지 판정이 있습니다. 회피가 뜨는 확률, 막기가 뜨는 확률, 평타로 맞는 확률, 치명타로 맞는 확률, 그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회피가 뜨는 경우는 배제를 하고 이렇게 분류를 해봤어요. 맞는 데미지. 그리고 지금 두 마리한테 맞기 때문에 막기가 뜨면 막기 판정이 뜹니다. 막기 판정이 뜨고 치명타가 뜨면 치명타 움찌라는 그 느낌이 있어요. 데미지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치명타는 확실히 체크를 할 수 있다. 막기도 확실히 체크를 할 수 있다. 근데 막기 확률이 별, 별로 안 높아가지고 여기서 막기가 안 떴습니다. 평타 값을 보고 비교를 하는 건데 최소값과 최대값 이 범위 안에서 판정을 하는 겁니다. 요거를 이탈하는, 이 범위를 이탈하는 데미지를 검토해본 결과 어, 일단 제 기준으로서는 뭐 한 오 분 이상, 십 분 이상 맞아봤는데 요걸 이탈하는 범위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평타, 평타 범위가 요 범위 안에 들어간다라고 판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렇게 보면은 최대 데미지는 사십삼 점 오 퍼센트일 때 칠십삼의 데미지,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일 때 팔십삼의 데미지, 즉 무공 저율이 오 퍼센트 올라갔는데 십의 데미지 절감이 있었다는 거죠. 최저 데미지도 마찬가지. 최저 데미지도 어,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일 때 육십사에서 여기는 오십오 의 데미지 절감이 있었다. 치명타 데미지도 마찬가지. 십, 십일의 그 데미지 절감이 있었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적용 범위는 무공저율 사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정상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전에 그 허들에 걸려가지고 만약 무공저율 허들이 사십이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뭐 사십일 퍼센트 이렇게 걸려가지고 제 이 실험 범위에서 적용될 수도 있어요. 근데 기존에 생각했던 효율이란 부분에서 어, 좀 생각한 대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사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적용되는 게 아니, 아니냐, 그 이상이겠죠.
그 허들이 있다면 그거는 제가 어, 추후 실험으로 어, 추후 다른 계정으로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그걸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실험해 본 그 범위 내에서는 무기 공격력 저항률이 어, 상당히 잘 적용되는 걸로 보였고, 그래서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로 세팅해 놓으신 분들은 넉넉하게 어, 챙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효율은 무기 공격력 저항률 일 퍼센트당 피해 저항, 무추 공적 피해 효율이 나는 것 같다. 데미지 이의 절감 효과가 있었다 라는 부분. 그래서 방어력 옵션에서는 스피저율의, 스피저율이 거의 압도적이었습니다. 무공저율은 사냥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애매한 상태였고, 피저류, 방어류랑 비교했을 때는 그 넘사벽의 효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무공저율이 그 스피저와 비슷한 정도의 그 천삼개로 다시 올라오면서 우리가 챙겨야 되는 옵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귀걸이 마부를 바꿔야 된다. 다들 뭐 요 정도 귀걸이 마부 쓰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잉크, 물론 이 나쁜 넥슨, 확률 주작의 넥슨이기 때문에 뭐 보보보 사건처럼 무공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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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줄이 안 뜨게 세팅을 해놨을 수도 있다. 근데 그거는 내가 모르겠다. 그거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뜨겠지. <laughs> 그거로 어마어마한 그 배상금을 냈는데 뭐 뜨겠죠, 그죠? 여러분들 꿈과 희망을 가지고 무공저 무공저 무공저를 띄우기 위해서 노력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쿠폰 나왔습니다. 쿠폰 나와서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 선택상자, 강화 주문서 선택상자, 진귀한 황금상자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거든요. 후원코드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세팅에서 이게 어떤 차이가 나냐 하면은 탈 것, 일단 현재 전설 탈 것 중에 방어 옵션 쪽에는 코끼리, 킹키리가 최고다라고 했는데, 요 아슬란 수정사슴이 최고 자리를 비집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정확한 효율 비교는 숫자장 해봐야겠지만 아까 제가 얼핏 생각하기로는 이 수정사슴이 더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수정사슴이 제왕 코끼리에 뺨싸대기 때리면서 앞으로 보탐 다니거나 쟁 다닐 때 이 코끼리 엉덩이를 더 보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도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 요거가 거의 일 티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비 세팅에서는 아까 귀걸이 마부도 있었는데 상위에서 좀 더 세팅에 여유가 생겼습니다. 독립군이랑 대장군은 너무 안 좋은 옵션이고, 예술가가 일 티어고 애매하다 그랬는데 어, 변경백 로브 같은 것도 이제 맞춰도 괜춘한 상태인 거죠. 바지도 마찬가지. 바지도 어, 예술가가 원탑이다. 요거는 뭐 넘볼 수가 없는 영역이다. 예술가 나올 때까지 존버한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변경백이나 독립군도 맞춰도 괜찮은 정도, 어, 그런 정도의 패치가 된 겁니다. 망토도 마찬가지. 망토도 사상자 미만 잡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로타르크라든지 어, 변경백이라든지 이런 것도 세팅할 필요가 있을 수 있겠다. 어, 스킬 방어력 올려주기 때문에, 스킬 방어력이 개, 개쓰레기이기 때문에 피해저항을 올려주고 무공저를 올려주는 이런 쪽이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이 방어구 세팅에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상의, 하의, 그리고 망토 세팅의 선택권이 생김. 그리고 탈 것 일 티어, 사슴이 탈 것 일 티어로 떡상. 이렇게 세 가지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요번 패치로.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후원코드 입력해주시면 쿠폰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